2025년 8월 29일 오늘의 미국 증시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S&P 500과 다우지수는 소폭 상승했고 나스닥도 함께 올랐습니다. 시장의 분위기를 끌어올린 건 예상보다 강한 경제 성장입니다. 2분기 GDP가 3.3%로 수정되면서 소비가 살아있고 AI 투자도 계속 늘고 있다는 신호가 나왔습니다. 투자자들의 시선은 이제 대형 기술주에서 중소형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러셀 2000 지수가 이달 들어 7% 넘게 급등했는데 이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한편 엔비디아는 기대 이상의 실적을 내놨지만 주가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이미 많이 오른 주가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AI칩 수요 둔화 우려와 고평가 부담이 겹쳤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장의 초점은 내일 발표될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입니다. 이 지표는 미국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물가 지표로 금리 인하 여부를 사실상 결정짓는 핵심 변수입니다.